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의 제목은 예수 그리스도는 누구신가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누구신가? 지난 우리가 지금까지 계속 보고 있는 말씀들부터 기억해야 되겠죠. 첫 번째가 진실을 찾는 상처 입은 사람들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진실을 찾는데 그런데 진실을 찾지 못하고 상처 입게 되죠. 그러면서 도대체 나는 누군가, 열심히 살려고 하는데, 행복하게 살고 싶은데, 잘 살기를 원하는데 그렇지 못한 나는 왜 그런 것인가, 왜 이런 문제가 생겨났는가, 앞서 우리가 보았습니다. 그런 가운데서 진짜 발견해야 될 것이 하나님이죠. 그래서 사람들은 하나님을 알아야 되는 겁니다. 그냥 기독교의 종교라서 거기서 말하는 하나님, 그게 아니라 인간을 멸망시키는 그 죄와 저주, 지옥 권세, 사탄의 권세 분명히 있기에 하나님만이 그것을 바꿀 수 있고 살릴 수 있고 벗어나게 할 수 있기에, 그래서 이루어진 사건이 인류 역사상 가장 중요한 사건이 십자가 사건이기에, 이 십자가 사건은 하나님의 사랑을 성취시킨 사건이기에, 그래서 하나님이 누구신가 우리는 알아야 하죠. 자, 그리고 오늘 예수 그리스도는 누구신가입니다. 그 십자가 사건의 주인공이시거든요. 그죠? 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분이거든요. 그래서 세계에서 가장 큰 영향을 끼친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누구신지를 우리는 알아야 하죠. 흑암의 권세를 꺾으신 그분, 역사의 주인공이신 그분. 그래서 어, 많은 사람들이 인식하지 못하지만 지금 오늘이 이천이십이 년 칠월 일일이잖아요. 그죠? 이천이십이 년, 왜 이천이십이 년이냐? 예수 그리스도 전과 후 그렇게 나눠져 있는 거거든요. 그죠? 지금은 에이디 이천이십이 년, 주님 오시고 난 이후에 이천이십이 년 그 얘기입니다. 그죠? 주님 오시기 전이 기원전, 그리스도 오기 전, 그렇게 인류 역사가 나누어질 만큼 중요한 대단한 영향을 끼친 분, 그분이 예수 그리스도시라니까요. 그죠? 이 예수 그리스도는 크게 세 가지 일을 하러 오셨습니다.
우리 힘으로는 절대로 하나님을 만날 수 없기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하나님 만나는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그것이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이죠. 그죠? 길과 진리요 생명 되신 주님입니다. 그죠? 그 길을 통하지 않고서는, 그 생명이 아니고서는 하나님을 만날 수 없다니까요. 돈 있다고 만나는 게 아니고 능력 있다고 만나는 것이 아니고 똑똑하다고 하나님 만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죠? 힘이, 육신적인 힘이 아주 세다고, 이만기 같은 장사라고, 강호동 같은 천하장사라고 하나님 만날 수 있는 게 아니라니까요. 그리고 죄와 저주, 과거와 현재, 미래 문제까지 완전히 해결하셨습니다. 마가복음 십 장 사십오 절에 그래서 우리를 대속해서 그 죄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오신 분이죠. 그죠? 그분 아니면 우리의 죄의 문제, 저주의 문제, 우리의 운명 해결할 수가 없다니까요. 바꿀 수가 없습니다. 운명의 노예되어서 살 수밖에 없는 우리였죠. 그죠? 지금도 저희가 합천에 있으니까 이제 아는데 많은 사람들이 영향받고 있습니다. 그죠? 아직도 집을 어디로 이사해야 되고 결혼식은 날짜를 어떻게 잡아야 되고 가게 열 때 언제가 기일이고 아니 안 그런가 따진다니까요. 그죠? 그 모든 것들을 해결하셨습니다. 복음 가진 그래서 우리는 거기에 매일 필요가 없는 것이죠. 그리고 이 지구상의 원수 사탄의 권세를 꺾으셨습니다. 요한일서 삼 장 팔 절 주님이 오신 것은 이 사탄의 일을 멸하려 하심이다. 그죠? 사탄은 영적 존재라 대통령도 무서워하지 않는다니까요. 군대라고 무서워하는 줄 압니까? 아닙니다. 총으로, 칼로, 대포로 어떻게 해결할 수 있는, 돈의 힘으로 해결할 수 있는 게 아니라니까요. 그죠? 주님만이, 예수 그리스도만이 이 일을 하실 수 있고, 그래서 그 일을 하러 오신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 예수님께서는 그리스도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우리가 흔히 예수 그리스도라고 부르지만 예수님이 그리스도로 오신 거거든요. 그죠? 음. 이름은 예수입니다. 누구나 다 이름은 있잖아요. 그죠? 근데 그리스도는 이름이 아니라니까요. 하시고자 하는 직분입니다. 역할입니다. 우리가 지금 윤 대통령 얼마 전에 당선되신 것처럼 성이 윤이고 직위가 대통령인 거죠. 그죠?
어, 많은 사람들이 그런 이름이 있습니다. 그죠? 이재용 회장 이러면, 아, 아직 회장은 아니죠. 부회장이죠. 그죠? 이름이 이재용인데 삼성, 삼성그룹의 부회장, 그게 그 부회장으로서의 역할이라니까요. 그죠? 그런 것처럼 예수님께서는 그리스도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예수님께서가 아니라 공자가 만약 그리스도로 오셨다. 그러면 우리는 공자님 섬겨야 된다니까요. 석가가 그리스도가 맞다면 우리는 석가를 그리스도로 모셔야 합니다. 그런데 석가도 아니고 공자도 아니고 예수님만이 그리스도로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래서 죄와 저주 문제를 해결하신 참 제사장이십니다. 그냥 제사장 아닙니다. 이스라엘 역사를 보면 제사장은 많았거든요. 그죠? 양 잡고 소 잡고, 그래서 어, 그때마다 시기에마다 죄 많은 사람들 하나님께 죄를 속하고 또 용서받고 회개하고 그러기 위해서 매년마다 양 잡고 소 잡고 많이 했다니까요. 그 일들을 대신 심부름했던 제사장 많았다니까요. 그런데 그런 제사장 중에 한 분이 예수님이 아닙니다. 죄와 저주 문제를 완전히 해결하신 제사장 중에 제사장이요. 어느 제사장도 할 수 없는 일을 하신, 그래서 참 제사장, 대제사장이신 예수 그리스도라니까요. 그죠? 그리고 하나님 만나는 길을 여신 참 선지자로 오셨습니다. 선지자도 많았죠. 그죠? 근데 어떤 선지자도 예수 그리스도처럼 그렇게 하나님을 만나도록 하신 분은 없습니다. 그래서 참 선지자이시죠. 그리고 사탄의 권세를 꺾으신 참 왕으로 오셨습니다. 왕들도 많죠. 왕들은 뭐 이스라엘뿐만 아니라 우리나라에도 왕은 많았죠. 유명한 왕, 대단한 왕 많았죠. 그죠? 알렉산더 대왕처럼 뭐 정복 왕도 있고 징기스칸 같은 그런 왕도 있을 거고, 세종대왕처럼 문화도 발전시킨 왕도 있고, 명군, 뭐 성군 그렇게 이름 붙여진 왕은 많은데, 사탄의 권세를 꺾으신 진짜 왕, 이 세상의 왕일 뿐만 아니라 영적인 부분에서까지도 왕인 그런 분은 없다니까요. 그래서 참 왕입니다. 그리고 이 참 제사장, 참 선지자, 참 왕, 이 세 가지 직분에 속한 분들은 기름 부음 받아서 되었죠. 그죠? 그래서 그리스도란 이름은 이 세 가지를 다 한, 다 이룬 분이기도 하지만 또한 기름 부음 받은 자, 그 이름이 들어있는 거죠. 그죠?
제사장으로, 선지자로, 참왕으로 오신 분, 그분이 그리스도입니다. 다른 분이 아닌 예수님이 바로 이 그리스도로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그리스도이신 유일한 증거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장사 지낸 지 사흘 만에 부활하셨습니다. 이게 증거죠. 그죠? 성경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죄를 위해 죽으시고 장사 지낸 바 되셨다가 성경대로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셨다. 그래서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삼 절에서 오 절을 보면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성경에 이미 예언되어 있는 것이라니까요. 이 귀한 일들, 아무나 할 수 없는 이 일을 이루기 위해 오실 거라고 성경이 이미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대로 오셨고 또 성경대로 죽으시고 다시 살아나신다 하셨기에 부활하신 겁니다. 그죠? 어떤 종교도 어떤 세상에 유명한 위인도 이 일을 이룬 사람이 없다니까요. 그죠? 십자가에 죽고 또 부활하신 분이 없습니다. 그냥 또 십자가에 죽은 것이 아닌 우리 때문에 우리 살리려고 우리를 위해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분이 없습니다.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아들이시기 때문에 하늘과 땅에 또 모든 권세를 다 가지신 그런 분입니다. 또 부활하신 주님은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사 구원받은 하나님 자녀와 함께 하시며 지금도 역사하십니다. 그래서 십자가와 부활입니다. 과거에만 끝난 분이 아니라, 아, 그런 사건이 있었는가 보다 그렇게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분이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지신, 하늘과 땅 어떤 곳에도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보다 더 높은 이가 없는 그 높고 귀하신 분, 그러면서도 가장 낮게 오신 분, 그분이 이제는 우리와 상관없는 것이 아니라 보좌 우편에 앉으사 구원받은 하나님 자녀와 지금도 성령으로 함께 하신다니까요. 지금도 역사하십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는 그냥 어느 한 위인의 이름이 아니죠. 지나간 이름이 아니라니까요. 지금도 마찬가지로 그래서 이것을 믿기만 하면 구원받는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납니다. 그래서 많은 종교 있지만 그 종교들이 하지 못하는 일들을 우리가 하는 것이고, 그래서 지금도 사실 뭐, 뭐 앞뒤 다 자르고 그냥 핵심만 말해서 사람들이 못 알아들었을, 못 알아들을 뿐이지, 예수는 그리스도, 그죠?
어, 예수 믿으면 천당, 안 믿으면 지옥, 그 말이 결코 틀린 말은 아니라니까요. 그죠? 앞뒤 없이 그냥 그렇게 얘기하니까 사람들이 못 알아듣고 오히려 반감을 가져서 그런 거지 사실 그 말이 맞습니다. 그죠? 그래서 이 이름은 허물과 죄로 죽었던 우리를 살리신 그 이름입니다. 우리의 과거 문제 완전히 해결한 이름입니다. 에베소 이 장 일 절에 그 얘기가 나오고 있죠. 그죠? 허물과 죄로 죽었던, 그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죠? 우리는 원죄, 자범죄, 조상죄 어떻게 해결하지 못한다니까요. 그죠? 그래서 이미 영적으로는 다 죽었던 존재입니다. 어, 앞으로 뭐 앞에 보기에 치장하고 꾸미고 그러면 뭐합니까? 실제로는 영으로는 죽었는데 아무리 날씬하고 멋있고 어, 잘 빠졌고 훤칠하고 하더라도 그건 다 껍데기일 뿐이라니까요. 가짜일 뿐이라니까요. 그죠? 실제로는 다릅니다. 그죠? 허물과 죄로 죽었던 우리 과거 모든 문제 해결하신 분. 그리고 에베소 이 장 이 절을 보면 본질상 진노의 자녀였던 우리를 구원하사 생명으로 옮기셨다. 그렇게 나오죠. 그죠? 과거만 죽었던 것이 아니라 현재도 많은 사람들이 본질상으로는 진노의 자녀라니까요. 하나님으로부터 화를 받을 수밖에 없는 그런 존재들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마귀의 자녀니까. 마귀의 심부름꾼 되어 있으니까. 그래서 본질상 진노의 자녀죠. 도저히 살 가망이 없는, 하는 모든 일이, 모든 짓거리가 죄일 수밖에 없는, 악일 수밖에 없는 그런 우리 현재입니다. 그죠? 이 현재 문제도 완전히 해결하셨다니까요. 그죠? 생명으로 옮기셨다 하지 않습니까? 그죠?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긴, 그리고 천국 갈 자격이 없는 우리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늘에 함께 앉히신다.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영원한 생명을 우리에게 주신 거죠. 그래서 오늘만 우리가 구원받은 것이 아니라, 오늘만 해결된 것이 아니라 우리의 영혼까지도, 죽고 난 이후까지도 영적인 생명을 완전히 얻었습니다. 신분이 바뀌었다니까요. 그죠? 이제는 천국에 갈 하나님 자녀로 하나님과 함께 할 수 있는 그 축복까지도 갖게 된 겁니다.
그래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은혜의 풍성함을 오는 여러 세대에 나타내길 원하십니다. 하나님은 이걸 통해서 우리에게 증거가 되길 원하시고, 그게 자랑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내가 하나님이다, 그거 나타내려고가 아니라 그 이름으로 모두가 살길 원하시니까 모두가 안타까운 그 가운데서 벗어나길, 하나님께서 이미 다 주셨는데 누리지 못하고 있는, 그래서 아직도 고통받고 재앙 속에 있는, 저주 속에 헤매고 있는 모든 사람들을 건져내길, 생명 얻길 원하시니까, 그래서 이 증거가 나타나기를, 그 증거로 인해서 바뀌어지길 하나님은 지금도 소원하신다니까요. 그래서 세계복음화가 하나님의 뜻인 것입니다. 그 세계복음화가 세계를 정복하겠다, 세계를 모두 기독교 나라로, 기독교 국가로 만들겠다, 그게 목적인 것이 아니라 모두가 살아나는 것, 모두가 생명 얻는 것, 모두가 흑암에서 벗어나는 것, 그게 진짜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입니다. 그죠? 정치, 경제, 문화, 과학, 의학, 많은 것이 앞으로도 발전하겠지만 그 모든 것들이 조금 더 발전한다고, 시간이 좀 더 지난다고 우리 인간이 행복하겠습니까? 문제 없겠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없던 병도 자꾸 생겨나죠. 그죠? 문명이 발달할수록, 얼마 전에 지금 아직도 뭐 완전히 벗어난 건 아니지만 코로나십구 사실 알고 보면 그 시작은 우리 인간 때문이라 하잖아요. 그죠? 자연을 파괴해서 사실 박쥐와 우리 인간이 만날 확률이 많지 않은데, 그래서 예전에는 그런 질병이 없었는데 자꾸 자연을 파괴하다 보니까 이런 동물들이 갈 데가 없어요. 그죠? 그래서 자꾸 우리와 접하게 되어 있고, 접하니까 원래는 동물의 질병이 인간의 질병으로까지도 바뀌어지는, 그래서 코로나십구가 끝이 아니라 그런 질병이 앞으로도 계속 생길 거다. 그러지 않습니까? 그죠? 병만, 의학만 그런 게 아닙니다. 모든 것이 사실 다 그렇습니다. 편리해지는 것 같은데, 편안은 한 것 같은데 참 평안은 없다니까요. 참 행복은 없습니다. 그죠? 정치, 경제, 문화 어떤 것도 도움은 될 수 있어도 어느 정도 발전하는 게 필요해도 진짜 근본적인 것은 해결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는 누구신가 알 이름일 뿐만 아니라 아, 기독교의 또, 어, 창시자구나 그렇게 되어지는 것이 아니라 오늘날에도 그 어떤 이름보다 또 어떤 사람들 생각보다, 어떤 지식보다, 어떤 고귀한 가치보다 이것이 먼저여야 한다니까요. 이것이 먼저 우리들 가운데 새겨져야 한다니까요. 그 눈이 뜨여져야 한다니까요. 그죠? 그래서 우리는 오늘도 이 예수 그리스도를 말하는 겁니다. 말해야 합니다. 우리만이라도 이 빛을, 이 복음을, 이 생명을 전해야 합니다. 그냥 화석화되어 있는, 굳어져 있는 딱딱한 옛날의 과거로 되어 있는 성경 속에 남아있기만 한 이름이 아님을 알고 우리부터 그래서 이 복음을 누려야겠습니다. 내가 먼저 예수 그리스도 그 이름으로 살아나야 하고 바뀌어져야 하겠습니다. 그러면 불신자들에게도 전해진다니까요. 그죠? 왜냐하면 그들은 재앙 속에, 저주 속에 고통받고 있기에 그 이름이 뭔지를 몰라서 그렇지, 그 실체를 몰라서 그렇지 아직도 찾고 있다니까요. 사실은. 그죠? 첫 번째 우리의 제목을 그래서 기억해야 합니다. 진실함을 찾는데 상처받고 있는 그 사람들입니다. 그 진실한 이름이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우리가 그것을 놓치지 않고 누리는 가장 행복한 전도자로 사는 우리여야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예수 그리스도는 누구신가 귀한 언약의 말씀 주심 감사를 드립니다. 이것이 그냥 성경책 속에만 있는 이름이 아니라 기독교의 창시자, 천주교에 믿는 신봉하는 이름, 그 이름일 뿐만 아니라 불신자에게도 또 다른 종교 믿는 사람들에게도 사람이라면 누구에게도 가장 필요한 그 이름임을 알고 근본된 해결책임을 알고 모두가 이 눈이 뜨여지게 하소서. 그 마음속에 중심에 이 복음이 심겨질 수 있도록, 이 복음이 전해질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이 이름이 너무 가치 있기에 우리는 이것을 억지로 해서는 안 되겠습니다. 강제로 해서는 안 되겠습니다. 앞뒤 문 땅 잘라버리고 그 이름만 냅다 던져버려서는 안 되겠습니다. 소중함을 알고 소중하게 전달할 수 있는 우리의 입술을 허락하시고 우리의 발걸음, 진정한 살리는 발걸음 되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지금까지 인도하신 하나님께서 앞으로도 부족함이 없도록 채우시고 함께해 주실 것을 믿사오며 이 모든 것을 이 시대 살아 역사하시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